안녕하세요. 오늘 교육을 맡게 된 AMPM global 박재현 대리입니다. 오늘의 교육은 경쟁이 심화되는 온라인 시장에서 자사 업체의 브랜드 검색량에 따라 효과적으로 광고비를 선정하여 광고 운영을 할 수 있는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순서로는 브랜드 검색 광고가 어떤 광고 시스템인지 설명드리고, 브랜드 검색 광고 노출 유형과 각각의 특징과 브랜드 검색 광고의 장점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브랜드 검색 광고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브랜드 검색 광고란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사의 브랜드 키워드를 검색했을 시 검색 화면 최상단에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노출시킬 수 있는 광고 영역이며, 자사의 브랜딩 효과를 높일 수 있으며 씨피씨 방식이 아닌 내가 설정한 키워드의 특정 기간 동안의 조회수 합계에 따라 광고비가 선정되는 방식의 광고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브랜드 검색 광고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랜드 검색 광고는 피씨와 모바일로 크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모바일 라이트형에 있는 일반 유형과 썸네일 유형, 그리고 리스팅 유형이 있습니다. 일반 유형은 모바일 검색 영역으로 노출되며 메인 이미지와 텍스트, 하단 메뉴 등 메뉴를 등록할 수 있으며 세부 페이지로 연결 유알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킹을 통해 추가로 썸네일 이미지를 노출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썸네일 유형의 경우에는 일반 유형과 달리 하단의 썸네일 이미지 등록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스팅 유형의 경우 일반과 썸네일보다 풍부한 광고 정보 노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개의 경우 이제 단가의 경우 삼십 일 기준 조회수 이제 팔천 이하 최소 단가는 일반 오십만 원, 썸네일 칠십만 원, 리스팅 칠십팔만 원으로 측정되어집니다. 다음으로 모바일 프리미엄형입니다. 프리미엄형은 와이드 이미지, 스토리, autoplay, 동영상 이렇게 네 개의 유형이 있습니다. 와이드 이미지형의 경우 좌우로 넓은 상단 메인 이미지가 좌측으로 슬라이딩 되는 버튼이 노출되며 하단의 썸네일 이미지 세 개가 고정 노출됩니다. 스토리형의 경우 세 개의 브랜딩 이미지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전환 노출이 가능하며 꼭 이미지만 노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두 개의 브랜딩 이미지와 한 개의 짧은 동영상으로도 자동 전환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하단 썸네일 이미지는 앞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어, 와이드 이미지와 동일하게 세 개 고정 노출되어집니다. autoplay형 같은 경우 어, 브랜드 슬로건과 사에서 육 초 자동 재생 영상을 동시에 노출시켜 브랜드 전달력을 높일 수 있는 유형으로 사에서 육 초 자동 재생 영상 화면을 클릭 시 원본 동영상을 브랜딩 영역에 노출할 수 있습니다. 어, 하단 썸네일 이미지 또한 동일하게 세 개 고정 노출되어집니다. 동영상 유형은 상단 브랜딩 배너와 풀 동영상이 결합된 형태로 노출 시 영상이 자동 재생되는 유형이며 동일하게 하단의 썸네일 이미지 세 개가 고정 노출되겠습니다. 모바일 프리미엄형의 경우 다양한 형태의 소재로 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수 기준 최소 단가가 오백이십만 원에서부터 칠백구십만 원까지 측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브랜드 추천형에는 프리미엄과 동일하게 와이드 이미지, 스토리, autoplay, 동영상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을 가지는데요. 브랜드 추천 유형은 네 개의 프리미엄 템플릿 하단에 브랜드 추천 상품 요소가 노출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의 브랜딩 메시지, 하단에는 브랜드의 주요 상품을 노출하여 검색 이용자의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구매로 연결시킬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브랜드 추천형 최소 단가는 육백팔십만 원부터 천삼십만 원까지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피씨 영역의 브랜드 검색 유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피씨로는 피씨 라이트형과 프리미엄이 있는데, 프리미엄형의 경우 일반, 갤러리, 동영상 메뉴와 같은 슬로건이 있는데 어, 갤러리 동영상 메뉴와 슬로건은 다음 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라이트형의 경우 피씨 검색 영역으로 노출되는 메인 이미지와 썸네일 등 이미지와 텍스트를 등록할 수 있으며 세부 페이지로 연결 유알엘을 설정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피씨 프리미엄형 일반의 경우 메인 이미지를 직접 디자인할 수 있고 자사 브랜드만을 나타내는 컬러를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피씨 라이트형 일반의 단가 같은 경우 최소 오십만 원으로 저렴하여 처음 브랜드 검색 광고 진행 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형 일반의 경우 최소 사백사십만 원으로 시작하며 나머지 유형에선, 유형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갤러리 유형의 경우 여러 장의 이미지를 갤러리처럼 노출이 가능하며 자동 슬라이딩 기능이 가능합니다. 동영상 메뉴 유형의 경우 동영상 영역이 전면 강조된 상품이며 우측에 다양한 메뉴를 추가 노출하여 마이크로 사이트처럼 사용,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슬로건 유형은 동영상 메뉴와 동일하게 동영상 영역이 강조되며 상단의 브랜드 슬로건을 함께 노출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당 단가로는 최소 사백팔십만 원부터 어, 최대 오백삼십만 원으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형 선택은 자사의 브랜드의 키워드 검색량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고, 각 유형별 세부적인 단가표는 네이버 검색 광고로 들어가셔서 광고 소개 내 브랜드 검색으로 들어가시면 세부적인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브랜드 검색 광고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브랜드 검색 광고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자사의 브랜드 이미지를 소비자에게 전달이 가능하며 어, 상품별 다양한 소재를 활용하여 소비자들에게 노출이 가능한 점이 있습니다. 또한 파워링크와 쇼핑 검색 등과 다르게 텍스트 이미지뿐만 아니라 동영상과 같은 최신 컨텐츠를 활용하여 자사만의 특장점을 보여주어 잠재 고객들을 대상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소재 내에 클릭하는 각각 위치에 따라서 세분화된 유알엘로 링크를 설정할 수 있어 세부 카테고리나 주요 상품 페이지로 직접 연결이 가능하도록 구성하여 소비자의 이탈률을 방지를 통해 구매 전환율을 더욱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브랜드 검색을 검색 광고 시스템에서 광고를 생성하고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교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검색 교육에 있어서 궁금하신 부분과 세부적인 내용을 더 알고 싶으신 광고주님께서는 어, 제 메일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MPM global 박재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